Well, tell me, do you think you'd be alright if I could just crash here tonight? You can see I'm in no shape for driving, and anyway, I've got no place to go. And you know it might not.
서화진의 한눈에 보는 광주매일신문의 서화진입니다. 비가 지난주 이번 주 정말 무섭게 내립니다. 봄비치고는 상당히 많이 내리고 있는데 기후가 이렇게 변하듯이 우리의 삶 자체도 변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 이제 날씨가 따뜻해지면서요, 본격적으로 나들이 시기가 돌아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제 곧 있으면 오월 오일이 다가오는데 어린이날이면은 우리 아이들 데리고 어디를 갈까 고민을 하신 분, 좋은 소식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는 이십구일부터 다음 달 팔일까지 무려 십 일 동안 함평에서 나비축제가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그곳을 한번 추천을 하고 싶은데요. 어, 우리 어린아이들과 함께 그쪽으로 나들이 가면은 상당히 좋은 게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어, 특히나 나비 곤충 생태관을 직접 만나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다육식물관이라든지 자연생태관 등 다양한 볼거리가 가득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어린아이들이 함께 뛰놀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이런 곳이죠. 토끼 잡기, 새끼 멧돼지, 닭, 동물들 열심히 쫓고 함께 잡을 수 있는 이런 체험들. 뛰면서 엉겹결에 만져보고 그러면서 동물과 함께 친해질 수 있는 이런 계기가 마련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 행사 기간 동안이지만은 오월 또 육일부터 오월 팔일까지 문부려 장성, 장성에서는 홍길동 축제가 또 진행이 된다고 그러니까 우리 어린아이들의 호연지기를 키울 수 있는 장성 홍길동 축제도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한전이 본사를 광주전남 공동혁신도시에 틀을 마련을 했습니다. 아, 이 한국전력공사가 사업을 직접 주도하는 최초의 해외 태양광 발전공사를 착공했다고 합니다. 무슨 말인고 하니까요. 어, 이십 일이었죠. 일본 홋카이도에서 태양광 발전소 착공식이 개최가 됐다고 합니다. 어, 이것은요, 한전 최초로 해외 태양광 발전 사업으로서 자금 조달에서부터 발전소의 건설 운영까지 한전이 주도적으로 수행을 하는 방식에서 의미가 크다고 합니다. 준공 이후에 이십오 년간 발전소를 운영을 하면서 홋카이도 전력회사에 약 삼천백칠십사억 원의 전력을 판매를 하고요. 총 육백사십억 원의 배당 수익을 얻을 전망이라고 합니다. 그것뿐만이 아니죠. 어, 이번 사업에서 엘에스산전을 비롯한 총 열세 개 국내 기업의 기자재를 활용을 해서 약 오백오억 원의 수출 효과를 창출할 것으로 기대가 된다고 합니다. 어, 이거야말로 지구도 살리고 외화도 벌어들이고 수출도 함께하는 일석이조, 뭐 도랑치고 가재 잡고 뭐 이런 좋은 성과 아니겠습니까? 특히나 우리 지역에 본사를 두고 있는 한국전력에서 이렇게 변화를 추진하고 있는 모습 정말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계속해서 역시 또 반가운 소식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라남도에서 살고 싶고 가고 싶은 섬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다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 전라남도가 소외된 섬 주민 정주 여건 개선을 하고요. 그리고 여행자 편의 제공을 통한 살고 싶고 그런가 하면 또 가고 싶은 섬을 만들기 위해 고도화 사업을 추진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떤 사업인가 아니요? 통신안전 서비스 확대 여섯 개 과제, 그리고 주민 생활환경 개선 열두 개 과제, 그리고 주민 소득 창출 지원 네 개 과제로 나눠서 추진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오늘은 그 통신안전 서비스 확대 여섯 개 과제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렇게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어떤 게 있냐면요, 휴대전화 난청 지역에 해소를 시켜줄 예정이고요. 그런가 하면은 사람이 많이 찾는 지역 무료 와이파이 존을 설치를 한다고 합니다. 그런가 하면은 오십 세대 미만 섬마을에도 초고속 인터넷망을 구축을 한다고 합니다. 정보가 엄청나게 빠르게 진행이 될 것 같고요. 관광명소나 게스트하우스 등의 태양광 휴대폰 충전시설을 설치해 신재생에너지 체험은 물론 섬의 친환경 이미지를 확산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뭐 일단은 이렇게 조금 조금씩 이렇게 발전해 나, 나간다고 그러면은 전라남도 섬, 그 여름철뿐만이 아니라 사계절 내내 우리 대한민국뿐만이 아니라 세계 많은 사람들의 관광지로서도 각광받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우리 섬 주민 정주 여건 개선을 위해서 다양한 노력을 할 계획이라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광주시가요, 전국에 있는 지방자치단체들 중에서 이 벤치마킹이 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청년에 관계된 이런 사업들인데, 역시 광주, 대한민국 역사의 첫 페이지를 써내려가고 있는 것은 확실한 것 같습니다. 오는 이십삼 일부터 시월까지, 칠월을 제외하고요. 칠월에는 세계 청년축제가 있습니다. 이때를 제외하고 매월 넷째 토요일 오후 두 시부터 밤 열 시까지 오일팔 민주광장에서 청년의 거리가 펼쳐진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아니요? 청년의 이 건강한 상상력을 지역의 혁신 역량으로 발전시키기 위해서 청년들이 직접 생산하고 청년들의 아이디어가 함께 모인다고 그럽니다. 각 달별로 주제들이 정해진다고 하는데 사월 달에는요, 청년의 멋, 그래서 패션 뷰티 산업이 선보일 예정이고, 오월은 청년의 혼, 그래서 광주의 정신과 청년이라는 주제로, 어, 이렇게 거리가 만들어지고, 유월에는 청년의 끼가, 그리고 또 팔월에는 청년의 감이, 구월에는 청년의 삶, 시월은 청년의 모든 것이 이렇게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세대 차이, 세대 차이 이렇게 말하는데 기존의 어른과 청년이 함께 머리를 맞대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자체는 우리가 꿈꾸는 복지사회, 세대 통합을 가는 그 밑거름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아, 디자인 아이씨티를 접목을 해서 송정역 시장이 개장을 했습니다. 어, 기존에 송정역 매일시장으로 불렸던 이름이 이걸 어떻게 읽어야 되죠? 일구일삼 송정역 시장? 아니면은 천구백십삼 송정역 시장. 일단은 어떤 게 있냐면은요, 송정역 바로 옆쪽에 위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시장 안에서 케이티엑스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실시간 열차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말 그대로 제이의 대합실 역할을 할 뿐만 아니라 매주 토요일이면은 야시장 점포를 마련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광주에 있는 젊은 친구들도 함께 많이 이렇게 찾아가겠지만은 열차를 타기 위해서 기다렸던 많은 사람들 또한 그쪽에 들려서 뭐 함께 그 맛있는 것도 좀 사 먹고요. 조그만 체험거리도 하고 뭐 이렇게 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아, 또 오픈형 팝업 점포. 이게 무슨 말인가 아니요? 누구나 가게를 설치를 한다고 합니다. 어느 누구나 와서 어, 지역의 특산품과 전국의 유명 먹거리 판매는 물론 각종 공연이나 전시를 위한 공연 또한 이렇게 마련이 된다고 합니다. 광주 시민, 남녀노소 누구나 그리고 관광객이 함께 찾는 송정역 시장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소식, 역시 기분 좋은 소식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남산 한우고기 홍콩에 이어 마카오까지 수출을 하게 됩니다. 아, 전라남도에서는 두 군데가 되겠죠. 어, 나주 소재의 나주 축산물 공판장 도축장과 그리고 녹색 한우 가공장이 수출 작업장으로 등록이 돼 수출이 가능해졌다고 합니다. 마카오로 수출이 됐다. 왜 이리 기분 좋은 일인 거 아니요? 마카오에서는 고기를 수입을 하는 지역은 일 년 동안 구제역이 걸리지 않는 청정 지역의 고기만 수입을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잘 아시다시피 우리 전라남도는 단 한 번도 구제역이 걸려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전국 여섯 개 중에서 전라남도가 두 개가 이렇게 선정이 되었다고 그러는데 말 그대로 섬이, 섬사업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은 이게 만들어 그 활성화되기 시작을 하면은 청정 지역으로서 관광객도 많이 찾고요. 우리 지역에서 생산되는 농수 축산품 해외로 많이 수출된 기회가 열리지 않을까요? 그래서 농도 전남에서 열심히 일하고 계시는 우리 많은 어르신들 깊은 주름에 환한 웃음이 더해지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은 다른 날과 달리 기분 좋은 소식으로만 이렇게 구성을 해봤습니다. 이유는 이거였습니다. 계속 비가 왔습니다. 봄비치고는 너무나 무섭게 내리고 있었습니다. 우리에게는 변화가 되어야 됩니다. 그러나 자연스럽게 변화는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꼭 알아두십시오. 이 비가 멈추고 나면은요, 주변의 녹음은 더욱더 짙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서화진의 한눈에 보는 광주매일신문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